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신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할렐루야. 주위에 있는 분들과 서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살아계실 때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서로 앞다투어서 말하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도 전에 모두 다 도망가 버리고 주님의 시체는 임자 없이 외로운 그런 상황에서 뜻밖의 숨어있던 제자들에 의해서 시신이 안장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진정한 제자는 어떻게 하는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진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진정한 제자는 남이 하지 않는 일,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예수님 사역하실 때 모든 일에 앞장섰었죠.
빈들에서 오천 명에게 떡을 나눠줄 때도 제자들은 앞장서서 열심히 봉사하고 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그 그들이 열심히 한, 열심히 한 이유는 높은 자리 때문이었죠. 그래서 누가 크냐 하는 문제로 서로 다투기도 하고, 어느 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오더니 부탁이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 두 아들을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그렇게 앉게 해주십시오. 이런 부탁을 하게 되죠. 자, 이 모습을 보고서 나머지 열 제자들이 성경에 보면 분히 여겼다, 분노했다, 그런 말이죠. 왜 분노했을까요? 내가 앉고 싶은 자리를 누군가가 갑자기 치고 들어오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오른편, 왼편, 옛날 그 왕궁에서는 우의정, 좌의정 그러죠. 가장 높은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탐내고 있는 제자들이 열두 명 전부 다 똑같은 마음으로 그 자리를 탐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들의 관심은 온통 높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니까 아, 이 제자들이 아, 주님이 죽으시면 안 됩니다. 또 예, 저도 같이 죽겠습니다. 제가 절대로 예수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뭐 제자들마다 서로 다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예, 호언장담을 했지요. 예, 그러나 주님이 십자가에 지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실 때 그들은 다 도망가고 없었습니다. 한 사람이 따라갔죠. 베드로가. 워낙 베드로는 큰 소리를 많이 쳤던 사람이라 멀찌감치서 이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베드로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열둘 외에도 어, 많이 있었죠. 이름이 공개되지 않은 많은 숨어있는 숨은 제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두 제자는 이름이 공개된 제자이고 그 외에 많은 제자들이 뒤에서 예수님을 음식으로 섬기고 또 물질로 후원하고 또 몸으로 봉사를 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던 그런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군중들이 막 소리를 지를 때 이 다른 제자들도 다 도망갔거나 아니면 아닌 척하고 숨어 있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아리마대 요셉은 빌라도에게 시체를 달라고 요청을 해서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다른 복음서와 이렇게 종합을 해서 보면 이 아리마대 요셉은 부자였고 또 공회원이었고 선하고 의로운 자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제자들이 모두 다 버리고 간 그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를 지낸 그런 장본인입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 막 앞장서서 열심히 하는 그런 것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들이죠. 제자들도 예수님이 사역할 때는 참 열심히 앞장서서 많이 했죠. 그러나 진정한 제자는 남이 하지 않는 일 또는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 아무도 하지 않는 그 일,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칭찬받을 만한 일은 사실 많이들 하려고 하죠. 그런 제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말없이 헌신하는 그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진정한 제자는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 남이 하지 않는 일, 그러한 일들을 말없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진정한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제자는 자신의 가장 귀중한 것을 주님을 위해 헌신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번째 인물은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영생에 관한 진리를 배우고 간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의 지위 때문에 예수님을 밤에 찾아와서 만나기는 했지만 예수님 말씀에 큰 도전을 받고 주님을 의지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니고데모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가 제자였다는 그런 기록이 없지만 요한복음 칠 장 오십 절에 보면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불평하는 그런 바리새인들 앞에서 예수님을 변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요즘 단위로 하면 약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의 상당히 많은 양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시체에 발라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시체를 썩지 않도록 처리하는 방부제였어요. 또 많은 그런 고가의 그런 물품이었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니고데모의 마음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은 그 반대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런 상황이고, 아무도 예수님을 아는 척 했다가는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시체를 처리하는데 이렇게 나서서 앞장서서 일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니고데모의 마음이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컸다는 것을 이렇게 증명해 주는 것이죠. 정말 주님이 우리를 필요로 할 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렸는가, 거기에서 우리는 진정한 제자인가, 아니면 열두 제자처럼 이런 모습인가. 우리가 주님께 달라고 하는 요구서는 참 많죠.
달라는 기도는 참 많이 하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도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뭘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 그런 기도를 예, 많이 할 수 있다면 그는 진정한 제자에 가까워진 사람입니다. 바로 진정한 제자는 주님이 필요로 할 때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사람, 제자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진정한 제자는 자신의 자리에 주님을 모신다는 겁니다. 예, 오늘 본문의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이 자신의 미래의 그 무덤을 파놓았던 새 무덤이었습니다. 그 새 무덤에 시신을 안장시켰죠. 오늘 본문에 안 나오지만 사복음서 전체를 종합해 보면 바로 이, 이 무덤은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의, 자신을 위해서 파놓은 무덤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제 가족 공동묘지가 있어서 이 석회암 굴에 이제 구멍을 뚫고 들어가는 입구는 하나지만 들어가면서 이제 이쪽에 저쪽에 이렇게 뭐 그, 그 가족들이 이렇게 돌아가시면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그 시체를 이렇게 장례를 치르게 되는데, 새 무덤을 준비하려면 그만큼 이제 돈도 필요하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아리마대 요셉은 부자였다 그랬습니다. 부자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이제 죽음에 대한 또 무덤에 대한 그런 관심을 많이 가집니다. 아마 여기도 수의를 미리 만들어 놓으신 분 더러 계실 거예요. 예. 또 이제 무덤을 어디에다가 했으면 좋은가, 네, 그걸 생각을 합니다. 아, 요즘에는 이제 화장도 많이 하니까 화장을 할 건지 말 건지 이런 것까지 이제 생각을 하죠. 저희 아버님도 절대로 화장하지 말라고 아주 만날 때마다 신신당부를 하십니다.
예, 죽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시는 거죠. 연세가 들면. 예, 그래서 이제 무덤 어디에다가 묻힐 것인지 또 어떤 방법으로 묻힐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도 예, 오늘 뭐 성경에 이 나이가 얼마인지 밝혀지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무덤을 준비해 놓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무덤을 주님을 위해서 드렸다는 것입니다. 장차 자기가 들어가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을 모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우리가 주님의 자리를 많이 탐내죠. 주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 또 주님이 받으셔야 될 칭찬, 또 대접을 우리가 가로챌 때가 참 많습니다. 또 우리가 받은 것들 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뽐내면서 사는지 모릅니다. 마치 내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재주가 좋아서, 내가 기술이 있어서 이렇게 사는 것처럼 우리는 뽐내면서 살고 있죠. 아무리 나를 위해서 준비를 했어도 주님이 요구하신다면 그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필요로 하신다면 그것은 주님의 것이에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제자들에게 심부름을 시키십니다. 그 아무데 가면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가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끌고 와라. 혹시 주인이 뭐라고 하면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제자들이 가서 나귀를 풀어가지고 오는데 주인이 왜 남의 나귀를 끌고 가느냐. 제자들이 예수님이 시키신 대로 아, 예수님이 지금 쓰시겠답니다. 이 주인은 아무 말 없이 그 나귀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내 것이지만 주님이 쓰시겠다 그러면 그게 주님 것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진정한 제자라면 내가 누릴 영광, 내가 누릴 그 모든 그 자리에, 자리를 주님을 위해서 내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비유에서 왕위를 받으러 간 먼 나라에 간 그런 사람의 그 비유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느 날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에 가면서 자기 그 재산을 그 종들에게 다 맡겨줬어요. 잘 관리해라. 그리고 이제 다른 종을 보내서 일 년에 한 번씩 그 재산 관리한 거에 대한 그 삭스를 받아오라고 보냈는데 이 종들이 그 오는 종들을 죽입니다. 나중에 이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이, 이 종들이 저는 저 사람은 상속자니까 죽여버리자. 그 상속자를 죽이자. 그 아들을 또 죽여버렸어요. 자, 이것은 이제 예수님, 예수님에 대한 이제 비유죠. 그런데 이제 주인이 와서 그 에, 종들, 그 악한 종들에게 심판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의 왕됨을 원치 않은 저 악한 원수들을 죽여라, 이렇게 심판을 하십니다. 나의 왕됨을 원치 않는 저 악한 사람들, 나의 왕됨, 예수님이 왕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 역으로 말하면 누가 왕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왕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내가 왕이 되기를 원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그 악한 자들을 죽여라, 이렇게 심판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안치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왕으로 자기 자리를 내드린 거 아니에요. 진정한 제자는 바로 자기 자리를 주님에게 내드리는 사람, 진정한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숫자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진정한 제자를 원하십니다. 교회가 어려울 때 남이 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자신의 귀중한 것을 들여서 헌신하고 자신의 왕좌를 주님께 내드릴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진정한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그동안 내가 높아지기만을 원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기보다는 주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나의 모습을 용서해 주시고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진정한 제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